나는 문어.
아니, 나 누나 할 거야.
얘는 문어.
아니야. 엄마, 나랑 유진이가 아까 헬리콥터에 있는 사람 봤어.
어. 와, 멋지다.
하나만 안 괜찮거든.
하나만 더 먹어도 돼요?
That's how advanced the military and air forces are.
그래서 나 너무 신났어. 주니 세상. Then are we going to go to a different country? Moving to a different country?
집만 보면 우리가 진짜 이사가는 것 같아, 지금.
응. 오늘은 물건들이 엄청 많잖아.
그니까.
그때보다.
우리 어디 가요?
아, itinerary.
You can do both.
티바르? <laughs>
A boat's a bit slower, and their is very
하면 더 재밌는 거.
진짜?
fast.
그리고 저 큰 베개보다 더 큰 거야.
Huh?
내나 집이랑 똑같은 만큼 거야.
In a plane.
진짜?
어.
Very big plane they could if they wanted.
재밌겠네.
That's how advanced the military and air forces are.
그래서 나 너무 신났어.
Big.
너네 운동 좀 끝. 펜이는 벨트고.
페니가 safe하다, 그치?
펜이 때문에 내 얼굴을 잘 안 보여.
<laughs> 어. 페니 코가 이진이 간지럽힐 수도 있어.
내가 조금 저번
어?
띠가 생겼어.
너무 추우니까 그냥
What's over there?
Yeah? This is ridiculous. You're going to cause yourself an injury. Yeah.
그래도 가고 싶으면 가야지, 어떡해.
Holding onto your ball jump for too long.
여기밖에 없어.
We're going for a walk. This is your last chance to have a feed out. Go and have it now. Go, stop mucking around.
저기 너무 좁아서 같이 못 들어가, 지아야.
Go. Before everybody else walks off.
바로 앞에 엄마랑 아빠랑 다 있을게. 바로 앞에 있을 거야, 우리가. 화장실 갔다 왔습니까?
아니, 싫어.
그러면 어떻게 할 겁니까? 바지 쌀 겁니까?
아니.
어떻게 할 건지 결정을 해야 합니다.
Daddy, see the waterfall.
어?
Daddy, look.
결정을 하세요.
모르겠어.
다들 지팡이를 갖고 다녀.
너무 예뻐.
One.
Even climbing.
It is climb. Look at this. Look, it's like a trampoline. <laughs> But you can only have a turn.
Yeah.
너무 부드러워.
푹신하다고 하는 거야, 푹신하다고.
엄마, 나랑 유진이가 아까 헬리콥터에 있는 사람 봤어.
어. 아, 그랬어?
Yeah.
유진아, 이제 안 추우면 모자 벗어도 돼.
들었어.
아, 힘들어.
아까 도와줄래?
우와.
Put on to the side. Hold on. Yeah, you can do that one.
너무 좋다, 여기.
Over.
유진이 좋아요? 유진이가 이제 5살 되니까 잘 걷는다. 유진아, 유진이 학교 가도 되겠어, 이제.
Kiss me.
어? 아, 우리 이루는 기운이 넘친다.
The rain has washed it.
아, 힘들어.
Daddy, I'm scared.
<laughs> 엄마랑 같이 가면 되지.
Well, we can hear it.
꽉 잡아, 옆에.
Look when you're standing by.
<laughs> 걱정하지 마.
Daddy, I'm going scared. It's coming down.
엄마가 너를 밀을 것 같아? <laughs>
내려갈래.
괜찮아.
Daddy, I wanna go
또 안쪽으로 가, 그러면. Yeah, I'm going. 잘하고 있어.
그럼도 안 와줘.
엄마는 너처럼 어렸을 때 무서워서 잘 못했어. 넌 나보다 잘해.
그래서 엄마는 바로 다시 갔어?
어?
엄마는 바로 다시 갔어?
엄마는 더 겁이 많아서 할머니 뒤를 꼭 따라갔지. 이런 잘하고 있어.
와,
멋지다.
나 멋있어.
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좋았어. 아, 무서워. 아빠가 진짜 물 주고 있어.
He asked for some water.
<laughs> 시원해?
What are you doing? Can you go back up now?
Clean water?
Oh, listen.
Yes, this is clean.
Can you go up there, please? I want you to not
저기가 진짜로 깨끗한 물이야.
그랬어? 맛있었어?
고맙습니다.
go. We've got to be super careful.
저 사람이 Can I borrow your leg라고 했어.
그래서 너는 뭐라고 했어?
넌
<laughs> 여기 엄마 기어가야 될 것 같아, 이루야.
이렇게
어. <laughs>
뜯어줘.
너 매운데 먹을 수 있겠어?
나 그때 먹어 매우지도 않았다. 하나만 줄까?
응.
하나만 안 괜찮거든. 괜찮지 하나만.
하나 먹으니까 괜찮구나. 많이 먹으면 맵구나.
응.
나는 문어.
아니, 나 누나 할 거야.
얘는 문어.
아니야, 나는 문어. 과당 먹는 문어. 야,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나는 문어.
캠핑 가는 문어.
아니야.
아니, 내가 캠핑 가는 문어라고 했어.
그랬네. 좋은 생각이다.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캠핑을 올라가는 요거.
입술이 진짜 예쁘네. 립스틱 바른 것 같아. 빨리 먹어.
구독, 좋아요.
텐트 칠 때만 비가 안 오면 좋겠다.
Oh yeah, the 2가 끝나면은.
The now.
야! Blue가 위로 가기. 반대편도
나 도우고 싶어.
음료 껴? 응.
놀이터에 아무도 없어서 친구도 못 만들고.
엄마, 나 했어.
다시 껴주고. 그리고 gray 다음에 무슨 색깔이겠어? 예, 여기를 세팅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맞은편도 좀 해줍니다. 짝 잡아당겨서. 자, let's do that. 이거를 다 tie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바람이 불 때 플락플락플락 거립니다.
Tie합니다.
네. 갑자기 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구독, 좋아요.
아, 나왔어! 나왔어! 토끼 간다.
얘 푸켓 거 아닐걸? <laughs> 야, 이 나눠 먹지 그걸 또 다 넣었어?
이거 내 엄마, 이건 내 거야.
배고팠어?
응.
꼭꼭 씹어 먹어야 돼, 떡은. 꼭꼭 씹어 먹을 수 있어? 어?
하나만 더 먹어도 돼요?
그럼. 해봐, 엄마가 들어주게 흘릴까봐.
누나 거기 앉을 거야.
아니, 아빠가 나 여기 앉으라고 했어, 아까.
아,
나는 어디 앉을 거야?
거기 옆에 앉아. 같이 앉을 거야?
응, 따뜻해.
엄마, 나 이제 먹을래, 라면.
아직 안 됐어, 이루야. 떡 하나 먹을래? 유준아, 비워 먹지? 왜 한 입에 다 넣어? 한 번, 두 번 딱 먹으면 좋은데. 유준아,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응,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응.
다녀왔습니다. 애니가 먼저 큰 소리로 인사했습니다. 그러자 부엌 쪽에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서와, 점심 먹어야지.
아니, 여기 더 있잖아.
어, 먹어서 안 먹을 거지.
근데 일본도 이 페이지도 일본.
예? 자, 어.
이거 여기.
너무 재밌었다. 여태까지 본 책 중에 제일 재밌었어, 그치?
어, 모든 책보다 다.